11번 시장에 출마했지만 낙선한 건명. 본명은 재다신약이며 갑목이 진월에 태어나서 편재격이며 월간에 식신이 있어 식신생재격을 이루니 부지런합니다. 진중계수도 시간에 투하여 무계합을 노리나 원격되어 불발입니다. 그러나 병화가 합거되면 무계합거로 격이 파괴됩니다. 이렇게 천간에서 어느 하나가 합거가 되면 나머지 천간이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본명은 일지로 일간이 본기 통근하지 못하니 토가 왕한 재다신약입니다. 진술이 있고 무토가 올라왔고 화가 화생토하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강합니다. 편재격은 식상이 상신이며 일간의 뿌리인 건왕을 요합니다. 일간이 신약하거나 겁재가 동주하거나 비견이 가까이에서 편재를 극하면 파격입니다. 즉 쟁재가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연월의 기신인 재성이 강하여 부친의 도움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부친인데 무술 묘지에 앉아있고 진술 충지에 앉아있으니까 부친의 도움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거죠. 명조가 어머니, 또 어머니를 보면 어머니는 계수인데 계수가 무계합하고 또 진중무토와 무계합하고 술중무토와 무계합하니까 모친의 부부궁이 불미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명조가 연월은 기신이고 일지는 길신이라 중년기를 나누어 전은 불미하고 후는 길합니다. 또한 일지 부부궁의 길신이고 시지에 관인상생이 이루어지니 처덕과 자식덕은 있는 편입니다. 즉 결혼하면 형편이 풀립니다. 이 사주가 점수로는 3점인데 갑목인데 인성과 비겁만 보면 됩니다. 여기 하나, 둘, 또 요 진토는 수를 포함하고 있는데 월지니까 2를 합쳐주면 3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그냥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숙지를 시키면은 사주를 보는데 굉장히 숙달이 될 것입니다. 원래 본명은 월령을 잃고 뭐 진토가 목에 여기 목에 목방이라고는 하지만은 그래서 오행상으로는 토이기 때문에 또한 진술충하여서 이 진토에 있는 장간인 을목과 계수는 모두 파괴됩니다.
점수는 3으로 일간이 신약하여 점수가 4.2 이상이 돼야 신앙으로 봅니다. 신약하여 토재성을 감당하는 수목운이 길합니다. 최고로 길하는 신금인데 신자진 합수로 진술충이 풀어지니 격이 살아나고 수로서 수생목으로 일간을 돕는 기운입니다. 월지 진토에서 시간에 계수인수가 투출하였는데 신약한 명조의 희신 역할을 하는 계수인수가 일지에 뿌리를 두고 있어 유장한 격국입니다. 희신이 자수인데 용신이죠. 그러니까 용신인데 용신 일지에서 계수로 올라왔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인수의 성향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인수라는 것은 그래도 배우고 공부하고 온화하고 성품이 그러한 것들을 상당히 많이 내포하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또 일지에서 이렇게 용신이 있고 그것이 투출했다면 일지는 부부궁이기 때문에 부부궁도 상당히 길합니다. 또한 진중무토도 연간에 투출하였는데 비록 자진합이 되었으나 월지의 진토를 진술충하고 격을 합하니 파격이 되어 귀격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진토가 진술충을 당하고 또 자진합으로 하는 기운도 있고 하니까 격이 혼탁하니까 귀격을 이루지는 못한다 이거죠. 자진반합으로는 또한 진술충을 풀지 못합니다. 이 진술충을 푸는 것은 육합이나 완전한 상합 또는 방합입니다. 명조의 상하기천을 나누는 것은 격을 이루는지 파격인지를 살피는데, 우리가 격을 보는 것은 이 사주가 어느 정도로 귀하냐 천하냐를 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간에 나타나는 부분이 천간은 얼굴과 같아서 무엇으로도 가릴 수가 없이 바로 나타납니다. 지지에 있는 것은 내장이고 하체이기 때문에 옷으로 가릴 수가 있지만은 천간은 얼굴이라서 바로 그대로 나타나니까 그 천간의 합거라든지 생극이라든지 이것을 살피는 것이 사주를 읽는 가장 기본이 됩니다.
격이 충으로 부서지고 신약하여 인수의 생조가 필요합니다. 격이 진술충으로 부서지고 본기 근을 두지 못했기 때문에 인수의 생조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계수와 같이 월령에서 추출한 무토재성이 토극수로 극합하려 하기 때문에 유정이 무정으로 변화했습니다. 이것은 만약에 병화가 사라지면 토극수 하니까 탐재개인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작은 이득을 취하려다가 내 명예에 먹칠을 한다는 그 탐재개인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격이 되거나 뿌리가 되는 월지를 충하면 불미합니다. 보통 월지를 충을 하게 되면은 월지는 사회궁이라서 남자는 직업적인 면이라든지 사회성의 변동이 일어납니다. 여자는 사회성이 남편궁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남편과의 변동이라든지 직장의 변동이라든지 이런 사회의 변동사항이 생기게 됩니다. 운의 흐름을 보면 화토인 식상과 재성운은 신약을 부추김으로 불미합니다. 그러나 편재격의 상신인 병화를 도움으로 무난합니다. 그것은 화대운일 때는 여기 격을 이루게 해주는 식상을 돕게 되기 때문에 그래도 무난하다고 보는 겁니다. 토는 별로 좋지 않겠죠. 이처럼 억부와 격의 상신이 어긋나면 억부는 개인사이고 격은 사회적이며 공적인 문제이므로 직장, 사업, 학교 등 공적인 문제는 길하나 억부를 해결하지 못하니 가정사, 개인 건강 등으로는 불미하게 됩니다. 중반에는 경신운 신유운으로 흐르며 금운은 화토의 기운을 설기하고 억부용신인 계자수 인수를 관인상생으로 도와주는 기운이니 일시적으로 유정으로 변한 기운입니다. 본명은 신유운, 병술년에 모 지역시장에 출마했지만 낙선하였습니다. 그럼 그 출마해서 낙선한 과정을 보면 천간은 신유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신금은 병신합거로 천간에서 무계합이 일어납니다. 이 병화가 사라지면 바로 무계합이 돼가지고 탐지개인이 일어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토는 격이고 계수는 억부용신이기 때문에 격과 용신이 모두 합거되니 참 불길합니다. 또한 지지로는 유금은 진유합으로 격을 묶으니 불길한 대운입니다. 병술년에 들어오면은 재차 병화가 나타나서 대운 신금을 합거하니 신금이 요 병신 합거에서 무계합거가 일어났는데 요 세운에서 병화가 나타나서 신금을 묶어보니까 이 원국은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술토가 요게 술토가 나타났기 때문에 술토는 월지를 충합니다. 이렇게 월지를 충하고 토극수로 일지 용신을 극하니까 상당히 흉한데, 이 진술충이 원국에서 발동되고 있기 때문에 이 발동되는 것을 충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납니다. 어떤 문제, 물론 어떤 문제가 나타나는가 하면은, 만약에 이 원국에서 진이나 술이 하나만 있어 가지고 발동되지 않았다 그러면 대운에서 이것을 형충하고 또 세운에서 다시 형충해야 이제 동작이 되는데, 이렇게 원국에서 진술충이 일어나고 있으면 세운에서 건드리만 줘도 바로 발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진술 술토가 와서 진을 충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충하면은 이 진토와 술토의 장간에 있는 것들이 튀어오릅니다. 이렇게 진 중에는 무토가 있고, 그죠? 무토가 있으니까 무게합이 돼서 사라지겠죠. 그죠? 용신이 하나가 사라지고, 또 계수가 있어서 계수도 요 무토 격도 합고되어 사라집니다. 또 요 술중 신금도 병신합으로 합고됩니다. 그러면은 일간의 신화는 천간의 요 세 글자인데 이것이 다 합고되어 사라지면은 신화가 사라지는 격이라서 일간이 무슨 일을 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흉한 운이 됩니다. 대운의 흐름은 유금관성이며 그처럼 일간의 신화가 모두 사라진 세운이라 크게 불길합니다. 즉 년운은 편재격을 돕는 식신인 병화운이므로 공적인 문제를 성취하고자 하나 지지에서 이 진술충이 발생하여 귀신인 토가 발동하여 천간의 신화를 모두 합거시키니 낙선입니다. 이처럼 한 해의 결과는 세운에서 작용하지만 큰 틀인 대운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천간은 격의 영향을 살피고 지지로는 일간의 세력과 합형충을 우선합니다. 또한 억부용신과 격의 상신이 서로 어긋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억부는 개인사, 가정사, 건강 등이고 격은 직업, 사회성, 공적인 업무 등에 해당됩니다. 그렇기에 직장이나 사업적인 성공을 거두는 시기에도 개인, 가정사나 건강 등이 엉망인 경우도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11강을 마칩니다.